네, 안녕하세요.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. 오늘은 일명 아줌마 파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머니들 머리는 여기에 정수리 쪽에 볼륨감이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의 볼륨감을 극대화시켜서 해야 됩니다. 팩을 많이 바르지는 말고요. 살짝만, 안 발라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자, 바퀴수는 세 바퀴 반, 중간 크기로 하나, 반, 둘, 둘 반, 셋, 셋 반 이렇게 들어갑니다.
이거 정 구운 거 아니죠?
네, 굵은 거 아니에요.
예, 감사합니다.
응. 중간 크기.
<laughs> 예.
커브 좀 봐주세요. 네. 자, top 부분은 세 바퀴 반. 하나, 반, 둘, 둘 반, 셋, 셋 반. 바퀴수는 셋 반, 밥은 햇 반. 뒤쪽으로 갈수록 이제 여기로 갈수록 길이가 짧아지기 때문에 로드의 사이즈를 줄여야 되겠죠? 그래서 백 부분까지는 제가 세 바퀴에서 세 바퀴 반을 돌릴 거예요. 하나, 반, 둘, 둘 반, 셋, 셋 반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백까지.
이게 거의 와인딩의 정석 아닌가요?
오케이. 엄청 깔끔하게 잘 말리네.
응.
아, 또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네요, 우리 인턴분들이.
진짜 깨끗하게. 그치?
학원을 졸업한 지가 벌써 한 이십, 한 이 년 정도가 됐는데.
와, 나랑 비슷하네.
아유, 그렇죠. 우리 언니가, 우리 어르신께서 또. 자, 여기는 나중에 이제 두 단으로 진행을 할 거라서 여기까지만 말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지고요. 불 들어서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하나, 반, 둘, 둘 반, 셋, 셋 반. 섹션을 엄마들 머리는 되게 굵게 뜨면 안 돼요. 이 폭을. 굵게 뜨면 여기가 벌어져 가지고 볼륨이 죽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섹션 자체의 폭을 얇게 떠야 된다. 벌어지지 않게요.
귀에 꽂거나 하는 머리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머리에서 이 이어 포인트 부분에서 컬 자체가 너무 강하게 걸리면은 귀 뒤로 넘어가지를 않죠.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진행을 해줍니다. 자, 여기서 마음이 급해져 가지고 섹션을 크게 뜨면 안 돼요. 여기서 끝에 이런 라인들이 얼마나 꼼꼼하게 말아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. 또 끝이 씹히지 않게. 자, 마무리 해볼게요. 자, 제일 작은 루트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자, 됐습니다. 지금은 꼬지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. 꼬지는 엄마들은 모발이 워낙 가늘게 된 상태이기 때문에 꼬지를 안 해주면 자국이 엄청 심해져요. 그래서 이렇게 꼬지를 해줍니다. 가급적이면 세 개 이상은 꼽지 말아주세요. 어르신 뭐야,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 공개, 공개 구원 한번 할까요?
착한 남자?
착한 남자, 또 돈 많고 착한 남자?
그쵸. 성실하면서 착한 남자.
성실하고 성실하고 돈 많고 착하고 <laughs> 키 크고
<laughs> 자꾸 묻지 마.
어, 그런 남자 연락주세요. 우리 어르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는 천만 다행인 게 돈도 없고 키도 작고 안 착해가지고 천만 다행이에요. 까딱 잘못했으면 제가 이상형이 될 뻔했는데 어휴, 얼마나 다행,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
행복하시겠네요.
자, 다 했죠? 참고로 앞머리는 두 바퀴 말았습니다. 자, 이제 열 처리를, 열 처리를 십삼 분 하고 자연방치 십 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뵐게요. 뿅. 네, 지금 중화를 해놓은 상태에서 한 칠 분 정도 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. 사 분 남았네요.
끝.